반갑습니다. 코인 바로 알기 식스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play to earn 게임 Plutonians IDO 소식 전달드리겠습니다. 초기 시가총액과 IDO 플랫폼까지 다 괜찮은 프로젝트라서 놓치시면 후회하실 건데요. 그리고 무려 IDO 총 여섯 군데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놓쳐서는 안 되는 프로젝트입니다. 어떤 프로젝트인지 IDO 참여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Plutonian은 총 여섯 곳에서 아이디오를 진행하지만 저는 시디파이에서 아이디오를 참여하기 때문에 Seedify 최고 수익률 알오아이 자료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순으로 정리했고 에르타에서 신시티까지 가장 최근에 진행한 IDO 코인을 조사해왔는데요. 에르타 스물세 배, 마우스헌트 열네 배, 비트호텔 열네 배 등 이 하락장에 이 정도 펌핑력이면 놀라울 정도입니다. 따라서 이번 진행하는 Plutonian도 시디파이에서 진행한 다른 아이디오처럼 크게 상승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최근 여덟 개 종목이 다 본전 이상 큰 펌핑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번 Plutonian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시디파이에서 진행한 여덟 개 코인 평균 알오아이를 계산해보면 열두 배 상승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Plutonian도 최소한 열 배 정도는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Plutonian 기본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큰 정보부터 볼게요. Public sale 가격은 영 점 일이오 달러, 약 백오십 원 정도이고요. 초기 시가총액은 약 칠십삼만 달러 정도로 팔억 칠천만 원 정도 됩니다. 초기 시가총액이 적당하다고 볼 수 있죠. 무난하고 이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이디오는 Seedify, 스타런치, 겜스패드, 블록패드, 불퍽, 코어스타터에서 진행합니다. 뭐 시디파이야 워낙 유명하고 스타런치도 솔라나 기반 IDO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괜찮은 IDO 플랫폼에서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파트너 및 투자사 보겠습니다. 베스퍼틴 캐피탈, 옥토퍼스 씨씨, 더치 크립토 인베스터, 피쉬다오, 드림보트 캐피탈, 트루 피엔엘 등이 있습니다. 꽤 괜찮은 브이씨가 붙어 있어요. 거래소는 아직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보통 아이디오가 끝나고 발표를 하기 때문에 공식 커뮤니티 입장하셔서 공식 발표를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moon sheet 보겠습니다. Moon sheet는 해당 코인이 얼마나 펌핑했을 때 가격과 시가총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열 배 상승하더라도 시가총액이 백억 원이 안 되기 때문에 충분히 열 배 이상 펌핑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 하실 때 moon sheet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IDO 참여 방법 짧게 정리해 드릴게요. Seedify 참여 방법인데 Seedify 참여할 때는 S펀드 토큰을 staking 또는 파밍을 해야 합니다. 어, 물론 케이와이씨도 당연히 진행을 해야 해요.
제가 정리한 Seedify tier별 평균 할당 금액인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tier 이를 맞췄다 하면은 십오 달러 상당의 IDO 코인에 투자할 수가 있다는 뜻이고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tier 구를 맞췄다 하면 평균적으로 이천 달러 정도는 이제 아이디오에 투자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제가 계산한 평균 할당 금액이기 때문에 프로젝트마다 차이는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Seedify 같은 경우에는 tier별 만족해야 하는 코인 개수가 각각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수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본인 seed money와 여러 가지 상황 고려하셔서 Seedify 가능하시다면 tier 맞추셔서 꾸준히 IDO 참여하는 것도 좋아 보여요. 개인적으로는 tier 육을 맞추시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tier 육부터 구까지는 private sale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public sale 참여도 가능하고 private sale도 참여 가능한 tier 육이 꿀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영상의 결론입니다. 식스동 관심 프로젝트 육십 번에 등록된 Plutonian입니다. 제가 객관적이면서도 주관적인 눈으로 관심 프로젝트를 뽑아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IDO 플랫폼도 괜찮은 곳에서 진행하고 이천이십이 년은 play to earn 게임이 대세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많기 때문에 기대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더군다나 솔라나 기반이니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네요. 앞으로도 괜찮고 수익률 좋은 IDO 정보 유튜브를 통해 업로드할 예정이며 더 빠른 정보를 원하신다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식스동 텔레그램 채널로 오시면 됩니다. Plutonian 그리고 식스동과 관련된 링크는 댓글에 달아둘게요. 아, 그리고 유튜브 댓글에 질문 올리셔도 실시간 답변이 어렵습니다. 질문은 제 텔레그램 채널로 오셔서 해주세요. 지금까지 코인 바로알기 식스동이었습니다. 짧고 유익한 영상 만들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